문제에서 주어진 것들을 보도록 할게요. 아래에 있는 표는 두 식품 A, B의 100g당 열량과 단백질의 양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나타낼 때 A 식품과 B 식품을 합해서 300g을 섭취를 할 거야. 섭취를 했을 때 열량을 400칼로리 이상, 그 다음에 단백질을 24g 이상 얻고 싶대요. 이렇게 얻을 때 섭취해야 하는 식품 B의 양의 범위를 구해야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우선은 식품 B의 양을 xg이라고 놔볼게요. 근데 나는 둘이 합쳐서 300g을 먹을 거니까 식품 A 같은 경우는 몇 g을 먹은 거예요? 300에서 x를 뺀 거만큼 먹겠죠. 요만큼 먹을 거야. 그 다음 B는 xg. 이렇게 체크를 한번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게 있는데요. 그대로 식을 만들면 틀립니다. 왜냐면 요 위에서 100g 당이라고 했어. 근데 식을 만들기 위해서는 1g당 요 표가 필요해요. 이거는 어렵지 않아요. 100g에서 1g을 알고 싶으면 100분의 1배가 된 거지. 그러니까 여기 나와 있는 값들도 전부 다 100분의 1을 곱해주면 돼요. 그럼 1g당 열량은 얼마큼 내? 100분의 100만큼 내겠지. 그러니까 1이 될 거고 얘는 100분의 250 이렇게 될 거고요. 단백질도 마찬가지로 100분의 12 그리고 100분의 6이 됩니다. 자, 이렇게 놔야지 식을 만들었을 때 값이 나오게 돼요. 그럼 이제 검은 글씨 말고 요 파란 글씨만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열량을 400칼로리 이상, 단백질을 24g 이상 요걸로 식을 만들 건데 선생님이 색깔로 구분을 해놨어요. 왜냐면 열량은 열량끼리, 열량 색깔은 요거죠. 요걸로 식을 만들 거고 그 다음에 단백질은 단백질끼리 요걸로 식을 만들 거예요. 자, 그럼 첫 번째 만들 수 있는 거 A 식품과 B 식품, 여기서 열량 먼저 볼게요. 먼저 A 식품은 얼마큼 먹었냐면 300-x만큼 먹어요. 그때 열량은 요만큼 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앞에다가 100분의 100을 곱해줍니다. 더하기 B 식품도 봐야겠죠? 얘도 똑같아요. 100분의 250 곱하기 그 다음 X 해주면 되겠네요. 이때 얘가 어떻게 되면 돼요? 400칼로리 이상이 나야 되니까 요렇게 표시해 주시면 되겠네요. 자, 같은 방법으로 단백질도 갈게요. 100분의 12, 1g당 요만큼 내는데 얼마큼 먹을 거냐면 300-x만큼 먹을 거예요. 그 다음 또 100분의 6만큼, 그리고 얘는 xg 먹었어요. 그러니까 여기가 A, 얘가 B가 되는 거지. 이때 요거는 24g 이상이 됐으면 좋겠대요. 됐습니다. 자, 그럼 이제 식을 하나씩 정리를 해볼게요. 첫 번째 위에 있는 거 정리를 할 건데 식을 간단하게 하기 위해서 100을 좀 곱할게요. 그럼 없어지고 없어지고 얘는 공이 두 개가 생기겠죠. 그럼 요거 가지고 옵니다. 전개하면 3만 마이너스 100x 더하기 250x, 요거는 4만보다 크거나 같다. 자, 이렇게 둘이 더해주면 150x 요거가 만 이렇게 될 거고요. 자, 우선 10으로 나눠주고요. 정리하면 x는 15분의 다음 1000이 됩니다. 약분해서 정리할게요. 5로 나누면 3분의 얘는 200이 되겠네요. 자, 따라서 x가 뭐가 나왔냐면 하나는 300분의 200보다 크거나 같다. 하나가 나왔어요. 자, 그리고 두 번째도 같은 방법으로 아래쪽에 있는 거 정리할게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 100을 먼저 곱하겠습니다. 바로 약분할게요. 약분하고 여기에 0 2개. 전개하면 이렇게 쓸 수 있고 마이너스 12x 플러스 6x 요거는 2400. 둘이 더하면 마이너스 6x. 그리고 요렇게 넘어가면 마이너스 1200. 자, 얘는 간단하게 나오네요. x가 마이너스 6으로 나눠주면 부등호 방향 꼭 바꿔주시고요. 200보다 작거나 같다. 자, 그럼 둘이 합쳐서 x의 범위가 나왔습니다. x는 3분의 200보다는 크거나 같고요. 뭐보다는 작거나 같아요? 200보다는 작거나 같은 거죠. 요거를 답으로 써줄 때는 어떻게 쓰면 돼? 아, 식품 B를 얼만큼? 3분의 200g 이상 그리고 200g 이하를 섭취하면 되는구나. 이렇게 정답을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